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매유튜버 리니.
예씨 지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예씨의 집순이 컨텐츠를 할 건데요.
예씨의 집순이란 무엇이냐? 요즘 저희가 이제 외출을 다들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저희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댓글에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언니들 요즘 저희 너무 집에 있느라 심심한데 노는 방법이나 뭔가 재밌는 것 좀 알려주세요 해가지고 저희가 그래, 그러면 우리가 뭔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집순이들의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그래서 조금 더 우리의 삶을 재밌게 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 힘을 얻어보자 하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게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예씨의 집순이 일 탄은 지금 엄청 모든 곳에서 핫한 달고나 커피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laughs> 네.
지금 또 그래서 오늘 집순이는 집에서 바리스타가 돼서 홈카페를 만드는 거죠.
아니, 집에서 할 것도 없고 먹고 싶은 것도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집에서 이런 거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집에서 커피를 맨날 배달시켜 먹었는데 요즘에 배달 음식도 자제하고 있기 때문에 아 커피도 잘 못 먹기 때문에 지금 한참 맛있는 커피가 그립거든요.
음. 안 돼요. 음, 음. 맞아요.
근데 딱 달고나 커피가 유행을 한다길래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네.
근데 저희는 오늘 특별하게 달고나 커피를 두 종류로 준비를 했어요. 그것은 바로 짠!
짠!
바로 이 커피와
바로 이 핫초코입니다.
원래 달고나 커피는 커피잖아요.
응.
그래서 커피 원두로 만드는 건데 제가 이렇게 보는데 우리 친구들은 되게 어리잖아요.
응.
그래서 커피를 못 마시는 친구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달고나 커피를 초코로 만들 수 있을까?
응.
오늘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이게 성공한다면 우리 어린 친구들도 함께 커피가 아니지만 좀 달고나 핫초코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오늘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리니는 오늘 커피로 달고나 커피를 만들고 저는 초코로 달고나 핫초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재료는 굉장히 간단해요. 본인이 이제 만들고 싶은 가루, 저는 핫초코, 리니는 커피.
커피.
저희가 준비한 커피는 이제
베트남에서 유명한 지 세븐 커피예요.
네, 요거는 이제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커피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요 가루를 사용할 겁니다.
다른 커피들도 사용 가능해요.
자, 그럼 일단은 가루를 이 큰 통에다가 부어줄게요. 저는 핫초코 두 개를 넣을 거고 리니는 네 봉지 넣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오. 나 더 해야 되나? 야, 가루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근데 이게 달고나 커피는 만들면서 그 양이 부풀어가지고 처음에 너무 양이 적어도 괜찮긴 한데 이건 너무 적어요.
두 개 더 할까?
네. 자, 여러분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역시 커피가 색이 좀 진하네요.
여기에다 이제 설탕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설탕은 이제 그 달고나 커피가 되는 그 원동력이거든요. 저희가 머랭치기 하듯이 하는 거라서 설탕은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설탕 많이 넣으셔야겠는데요?
네, 이게 또 눈대중인 거거든요.
그리고 커피는 일 대 일에서 살짝 더 넣어도 돼요. 이게 본인이 달달한 커피를 좋아하신다 하시면은 조금 많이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설탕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야 그 달고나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짠.
짠! 요렇게 재료가 준비됐습니다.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이렇게 좀 저어가지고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좀 주의할 게 물을 너무 많이 부으면 안 돼요. 또 하지만 저희는 손맛이기 때문에 알아서 눈대중으로 붓겠습니다.
음. 저 부어볼게요. 좀 녹아야 되니까 뜨겁게.
물은 딱 녹을 정도만.
됐어요?
네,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나중에 좀 추가하면 되는 거 아니야? 모자라면?
네, 젓다가 추가해도 되긴 돼요.
어우, 커피 냄새! 양이 더 많으시니까 이 정도?
갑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다 녹여주셔야 됩니다.
아니 근데 저희가 에스엔에스에서 커피로 만드신 분들은 많이 봤는데 이 초코로 만드신 분들은 아직 못 봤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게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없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해보는 거죠. <laughs>
자, 이렇게 다 녹았고요. 이거를 이제, 어, 휘핑기가 있으신 분들은 휘핑을 해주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은 숟가락으로 계속 치시면 돼요.
원래는 숟가락으로 사백 번 저어서 만드는 커피라고 해가지고 사백 번을 직접 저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오른손잡이가 왼손잡이가 된다는 커피, 이게 바로 달고나 커피거든요. 한번 저희는 휘핑기가 있으니까 이걸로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게 이게 꾸덕꾸덕해진다는 거죠?
네.
이거 몇 분 해야 돼요?
오 분 넘게요.
어!
오, 지금 커피 느낌 있어요.
색깔이 좀 변했어요.
와, 달고나다. 진짜 벌써 됐네?
어머, 왜, 왜, 왜? 어머, 신기하네.
자, 이렇게 보면은 커피가 달고나 형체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진짜 얼마 안 했거든요, 아직은?
색도 많이 변했어요. 원래는 아메리카노 색이었는데 지금 달고나 색이 됐죠? 근데 이제 제 코코아는 이제 그냥 코코아 상태거든요?
음.
느낌이 좀 좋지 않습니다.
와, 이걸 손으로 한다고? 어.
손으로 하면은 사백 번 이상 쳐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유튜브 하면서 가장 잘 산 아이템 중에 탑, 탑에 드는 휘핑기.
휘핑기. 뭐야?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한데, 이거?
리니 지금 달고나 지금 다 돼갑니다.
와, 색깔 봐!
와, 진짜 달고나 색이에요.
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달고나 커피는 그 설탕의 양도 살짝 많아야 되고 그 전, 저을수록 맛있어진대요.
오래 저을수록 더 맛있대요.
그러니까 뭔가 거품 형태가 됐을 때 아, 다 됐나 싶, 싶지만 그래도 거기서 더 저어줘야 돼요.
맞아.
저는 뭐 안 되는데요?
꾸덕해지는 느낌이 없어요?
네. 짜증을 왜 없어 몰라. 아 힘들어.
퓨팅지도 힘들어요.
어우.
와, 진짜 달고나 같아.
한번 멈춰봐. 여기서 뺐을 때 뿔이 생기면 완성.
모랭뿔?
어, 뿔 생겼네요.
우와.
와우. 초코 현 상태. 달고나 커피와 정말 다릅니다. 그래도 아까보다는 많이 끈적여졌어요.
어, 쫀득해졌네요?
네.
약간 초코 소스 같다, 시럽.
그, 그 숙련된 유튜버의 감으로서 초코는 안 돼요. 이게 그 제가 달고나 커피를 저는 만들어 봤거든요. 근데 달고나 커피는 커피를 저을 때부터 달고나 형태로 변하는 느낌이 나는데 얘는 일단은 느낌 자체가 달라요. 뭔가 설탕이 저희는 원인이잖아요. 사실 달고나 커피의 그 달고나화 되는 원인이라서 설탕을 넣으면은 핫초코도 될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성분 차이가 있나 봐요.
커피만 되는 그런 이유가 있나 봐요.
네, 그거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얘는 꾸덕해지긴 하거든요.
응, 응.
근데 그 일정 이상의 꾸덕함은 나오지가 않아요.
얘는 그냥 밑에다가 물 조금 넣은 느낌인데?
이거는 뭐 그러면 한 시간 이상 저었을 때 달라질지는 잘 모르겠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사실 먹을 이유가 없잖아요.
보세요. 차이가 딱 있죠?
네, 같은 시간 저었는데 이게 다른 거 보면은 제 생각에 초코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역시 없는 이유가 있었어.
네, 그런데 일단은 이만큼 했으니까 이 꾸덕한 걸로 한번 초코를 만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커피를 만들 준비를 해왔습니다. 저는 핫초코잖아요. 차가운 거에 올리면 초코가 바로 딱딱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우유를 준비를 했고요.
저는 차갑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차가운 우유를 준비했어요.
달고나 커피는 아이스로 먹는 게 훨씬 맛이 있대요. 그래서 여기 이제 우유 위에다가 달고나를 올려주면 이제 커피 완성입니다. 자, 요거 덤, 덤뿍 올려줘야 되거든요, 또.
예쁘게 해야 되는데 이것도 어디 묻히지 않고. 알지 알지? 에뚜엔 에뚜 감성. 어?
오, 예. 이게 또 스쿱으로 푸면은 이쁘게 된대요.
그런 거 없어요.
어, 그렇게 하시면은 정말 안 이뻐지잖아요.
어, 내 에스엔에스 감성 망했어요.
어머, 이 사람 정말 이게 뭐야?
<laughs> 저 인스타 업로드 못해요.
정말 안 예뻐. 이게 뭡니까? 아니 선생님, 이걸 여기다 긁으시면 안 되고 이걸로 긁어내셔야죠.
그래, 이걸로 여기다 요 작은 거에 해결되지 않을까? 괜찮아.
이거 그것 같아요. 그 카페에 파는 더티 커피라고 있어요.
<laughs> 더티한 거?
그 옆에다가 일부러 더티하게 엄청 흘려놓는 커피 있거든요.
얘 좀, 얘 좀 괜찮지 않아? 그래도?
저 시간이 지날수록 제 초코는 점점 물이 돼가고 있거든요.
<laughs>
이게 될까요? 일단은 뭐 감성.
이렇게 꾸덕하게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엥? <laughs>
주르륵.
그냥 초코 시럽 부은 느낌인데?
일단은 뭐 완성. 근데 이 달고나 커피는 이 크림이 정말 쓰거든요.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자.
아!
아.
아! 아!
<laughs> 옆에 사오정 있어요. 아니, 아까 그 원두 커피를 여섯 번이나 넣었으니까 쓰지.
아! 아! 제가 말했잖아요.
나 잠 못 자겠는데 이거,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아니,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쓴맛과 그 뒤에 오는 우유를 느끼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렇게 드시면 돼요.
아! 우유가 안 나와요.
아!
우유가 안 나와요.
아니, 괜찮은데? 그 있잖아요.
나 우유가 안 나왔어.
입술에다가 이 거품을 묻히고 우유를 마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핥아 먹는 그런 느낌? 네, 그렇게 그렇게. <clears throat> 맛있, 이렇게 혀 핥아요, 빨리. 어, 괜찮죠?
고진감래주가 생각나는 맛인걸요?
아, 저희 시청 연령층 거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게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으시면 돼요. 이렇게. 전 그래서 아랫부분은 이렇게 좀 커피 맛이 나게 젓고 위에 크림은 조금 있게 해서 두 번, 두 개를 즐길 수 있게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우와.
이렇게 해서.
컬러가 좀 달라졌죠, 완전. 커피 우유 같아졌어요.
음, 너무 맛있지?
맛있다. 이거는 약간 커피를 마신다기보다는 우유가 커피 맛이 나는 느낌?
음. 이게 집에서 즐길 수 있는 그 홈카페에서 조금 누릴 수 있는 정말 가장 맛있는 커피지 않을까?
약간 좀 고급스러워요, 느낌이.
그런 거잖아요. 커피가 사실 머신이 없고 이러면은 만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가루와 오른팔만 있다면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고급스러운 커피 느낌이 나요.
음. 아, 근데 사백 번을 열심히 저으면서까지 이걸 먹어야 할까?
근데 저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 커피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먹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달진 않은 것 같은데요?
음.
어, 잊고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아,
<laughs>
이거 핫초코 맛 납니까?
색깔이 약간 네스퀵 덜 탄 색깔인데?
예. 주모.
<laughs> 조금 더 넣어요.
이거 갖고 온나. 주모.
<laughs> 급식 때 우유에 네스퀵 모자란 친구 같아.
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달아? 아, <laughs> 설탕 우유.
없었던 일로.
아,
아, 저희는 진짜 우리 어린 친구들한테도 즐길 수 있는 레시피를 공유해주고 싶었는데, 아, 이게 안타깝게 잘 안 되네요.
안 되네요.
근데 저희가 블로그 글을 하나 봤거든요.
음.
근데 그분도 초코를 한번 도전을 해보셨는데 세 번이나 도전하셨는데 그게 어떻게 해도 잘 안 된대요.
시도조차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네, 근데 저희는 도전을 해봤는데 이게 꾸덕해지는 그 일정 수치가 있대요, 초코는.
<laughs> 음, 음.
저는 조금 덜 꾸덕해진 것 같긴 한데 그 퐁듀 느낌이 최대로 꾸덕해지는 거고 그 이상으로 달고나처럼 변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막 두께가 이렇게 생기진 않는 것 같아요, 저건.
네, 그래서 아, 달고나 커피로 즐기기에는 아쉽다.
음, 음.
우리 어린 친구들이 만들어보고 싶으시면은 부모님들이랑 같이 만들어서 한번, 네, 한 입만 드시고 어머님들한테 이렇게 선물로 바리스타 놀이 하는 거 있잖아.
한 입만 먹어보세요. <laughs> 어. 어, 엄마한테 커피 맛있는 거 만들어주겠다고.
고객님!
응.
사천오백 원입니다 하면서 좀 용돈도 받고.
어, 맞아, 맞아. 좋은 일인데요, 그거?
<laughs> 네, 그런 식으로 놀면 좋을 것 같아요. 초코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시면 해봐도 될 것 같긴 해요. 자, 여러분! 혹시 우리 이제 집순이 달인이 다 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집에서 즐기는 놀이라던가 이렇게 해보면 재밌다 하는 노하우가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
그럼 저희가 다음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